안녕하세요. 문해력 끝판왕 플라톤 선생님 정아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글쓰기 잘 되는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논술 선생님이다 보니 현장에서 어머님들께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선생님, 우리 아이들 어떻게 하면 글쓰기 잘할 수 있을까요? 우리 아이는 왜 일기를 쓰거나 독서록을 적을 때 세 줄, 네 줄 적으면 적을 게 없다고 할까요? 그리고 왜 글씨가 엉망일까요? <laughs> 이런 말씀 많이 하십니다. 자, 그러면 글쓰기를 잘하려고 하면 우선 준비가 되어야 하잖아요. 그러면 어떤 준비를 해야 될까? 일단 필기구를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글쓰기를 하려고 하면 뭐가 필요하죠? 연필과 지우개입니다. 그러면 연필이랑 지우개가 뭐가 중요해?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글쓰기 도구잖아요. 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도구가 중요하죠. <laughs> 네, 중요합니다. 자, 그럼 연필은 어떤 게 좋을까요? 보통 HB, B, 2B 이렇게 나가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B나 2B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글씨가 나쁘다는 이유로 4B를 쓰는 아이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4B는 너무 굵직하게 글씨가 쓰여지기 때문에 금방 지저분해지고 잠깐 이렇게 스치면 공책이 엉망이 되고 쓴 글씨가 섞여버려요. 그래서 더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오고요. 너무 연한 경우에는 자기 자신도 몰라요. 글씨를 어떻게 적었는지 다시 읽어보라 그러면 놓치기 쉽습니다. 그래서 연필도 중요하고요. 또 지우개도 중요하죠. 아이들이 요즘 나쁜 버릇이 뭐냐면 자기가 틀린 글자가 있으면 지우개를 <laughs> 사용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직직 그어버리는데 그러지 말고 지우개를 써야 돼요. 근데 지우개 중에서도 잘 지워지는 지우개가 좋겠죠. 잘 지워지는 지우개는 그 아인 지우개가 있고요. 그리고 네모나라는 지우개도 잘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잘 지워지는 지우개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에 손에 힘이 없다면 어떨까요? 저학년 같은 경우에는 이 운필력이라고 하죠. 운필력이 생길 때까지 조금 기다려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도 연습을 시키는데 굳이 연필을 가지고 글을 쓴다기보다 조금 이 방법이 맞을까 싶기도 하겠지만 색연필이나 크레파스를 가지고 동그라미 그리고 직선, 가로 세로 그 보기 이런 것도 시켜도 괜찮습니다. 매일 조금씩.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도 10분 정도. 만약에 아이가 이 단순한 과정을 싫어하면 간단한 그림, 좋아하는 그림을 베껴서 그려보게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우리가 서예를 배울 때 서예 배워보신 분은 아시죠?
한 달 정도, 심하면 석 달까지도 가로 세로 긋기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 붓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캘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캘리도 기역, 뭐 그다음에 이응 이런 거 연습시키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이들이 글을 쓰려고 하면 운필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손의 힘을 키우기 위해서 색연필이나 그리고 크레파스를 가지고 연습할 시간이 충분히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코로나 시국으로 인해서 3년 정도 아이들이 공백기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문해력도 많이 부족하다고 얘기하는데 사실 이 운필력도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공통점이 뭐냐면 글을 쓸 때 힘이 없어요. 힘이 없다 보니 어떨까요? 글쓰기를 하라 그러면 힘들고 귀찮죠. 그래서 점점 더 글쓰기를 싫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점을 짚어주셔야 돼요. 도구 그리고 운필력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문해력 키우는 플라톤. 그래서 오늘 제가 정아쌤의 글쓰기 팁 두 가지 알려드렸습니다. 연필 지우개 그리고 운필력 꼭 기억하시길 바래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자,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